네, 오늘은 어, 식의 계산, 중이 수학 식의 계산 파트 어, 수화식, 예, 수화식에서 단항식의 곱셈, 음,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어, 풀 수 있는 문제의 유형 열여덟 가지 중에서 어, 유형 십삼 번부터 유형 십팔 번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십삼 번은요, 이제 거듭제곱이 있으면 어떻게 푸느냐. 거듭제곱이 있으면 그 거듭제곱을 풀어서 지수법칙을 어, 이용하여 푸는 겁니다. 거듭제곱을 일단 푼다는 거는 그 숫자도 제곱을 해주고 x제곱도 제곱을 해주고 y도 제곱을 해주서, 해주어서 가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의 제곱은 육으로 쓰면 절대 안 되고요. 삼을 두 번 곱한 구, x의 네 제곱, 와이 일의 제곱은 와이 일의 제곱 일 곱하기 이에서 이렇게 풀어지고요. 그다음 이 옆에 있는 아이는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되고요. x의 제곱, y의 x의 제곱이 아니라 x 세제곱이죠. 네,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오엑스의 네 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보면요. 그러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게 됩니다. 자, 요거 숫자를 먼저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 팔, 오, 사십에다가 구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이제 같은 밑수가 같은 문자의 지수끼리 더하여 풀어줍니다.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사. 그러면 십일. y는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거를 풀어놓은 게 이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아, a가 마이너스 삼백육십이구나. 그리고 거기에 문제에서는 b가 십일이구나 라는 걸 알고 또 c는 아, 팔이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비씨 값이 정해지면은 그거에 따라 또 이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면 a가 음, 마이너스 삼백육십. 자, 십 비라는 거는 b에다가 열 배를 하는 거죠. 백십. 그 다음에 이십 씨라는 거는 이십 곱하기 팔을 하는 거죠. 백이, 팔에 십육, 백육십 해서 여러분이 이 값을 구해서 답을 얻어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문제는 뭐 계산만 잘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삼십육. 자, 삼십육 번 문제, 유형 십사 번 문제는요. 이렇게 나눗셈은 이제 나눗셈은 곱하기 역수로 한다는 거, 그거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누기 b는 곱하기 b분의 일, 나누기 c는 곱하기 c분의 일 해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여 쓰고 이 a라는 아이는 분자로 곱해져서 올라가게 된다는 거, 그리고 어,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역수에서 분자의 자리가 분모로 내려가고 분모의 자리가 분자로 올라가서 우리는 C분의 에이비 이렇게 푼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은 일단 이거를 음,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다 바꿔보겠습니다. x의 세제곱 y의 육 제곱 곱하기 사 엑스와이분의 일 또 곱하기 이 거듭제곱을 다 풀어버릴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x의 육 제곱 y의 삼 제곱 분의 일 이걸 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어, 약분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사, 팔, 삼십이 x의 여기 일 제곱 일 제곱이니까 일 제곱과 육 제곱을 더하면 칠 제곱, y는 일 제곱하고 삼 제곱을 이제 곱하면 음, 사 제곱. 그럼 이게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 아이는 이 위로 올라가서 x의 세제곱 y의 육 제곱이 되고 이 상태에서 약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지수가 큰 i가 밑에 있기 때문에 칠에서 삼, 삼을 뺀 값을 밑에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수가 큰 쪽이 분자에 있기 때문에 y의 육 빼기 삼 값을 이렇게 써주면 이제 비교를 하면 이제 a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b 값은 사, 그 다음에 c 값은 이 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여라 이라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제지만 그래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거듭제곱이 있으면 어, 우리가 곱하여 풀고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역수로 푼다. 해서 이걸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x의 이 제곱의 세제곱 곱해서 육, y의 세제곱. 그 다음 나누기 이제 거듭제곱을 벗겨보겠습니다. 이십오 엑스제곱 와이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y의 세제곱 x의 육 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누기는 이제 곱하기 역수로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곱하기 역수 y의 제곱분의 이십오 엑스제곱, 그 다음에 y의 세제곱분의 x 육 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한 다음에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y의 지수의 합의 법칙으로 오 제곱. 자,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이백인가요? 이백. 그리고 x는 육 제곱, 이 제곱, 육 제곱, 육이 십이, 음, 십사, 그죠? y의 삼, y 삼밖에 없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약분하면 어, 마이너스 이백, x의 십사에서 오를 빼니까 구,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백, x의 구, 어, y의 마이너스 이백, x의 십사, y의 안 보이네. Y의 이, 이, 제곱. 아, 분모의 y의 이 제곱이죠. 제가 잘못 풀었네요. 풀어놓고 요거 다음 단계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다 풀어놓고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y의 이 제곱이 지수가 큰 쪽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백 해주고 어, x의 십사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네, 이거는요, 요게 중요합니다. 예, 요거는 우리가 어, 한번 다시 써줄게요. A 나누기 네모 곱하기 B는 C다 했을 때 이제 C를 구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좀 많이 요령을 피워야 됩니다. 그냥 이거를 어, 역수로 생각하지 말고요. 나누기 네모를 오른쪽으로 좀 이항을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남아있는 아이는 A 곱하기 B에서 C에 나누기 네모가 이항하면 곱하기 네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네모 우변에 있는 네모를 남겨놓고 곱하기 C를 이항합니다. 그러면 A 곱하기 B 나누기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M이라는 애는 어, 다시 쓰면 A 곱하기 B니까 이렇게 되고 C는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풀어지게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이 식 하나만 알아두는 게 낫겠죠. 에이비 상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A 나누기 네모 곱하기 B는 C다. 그러면 네모는 A 곱하기 B 곱하기 C분의 일로 바뀐다는 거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항해서 이해를 해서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곱하기 네모 나누기 B는 C다. 그럼 네모 나누기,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요, 나누기 네모를 이것도 한번 어, 더 쉬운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A 곱하기 네모 나누기 B는 C다. 그러면 어, 일단 음, 나누기 B를 이항하면 C 곱하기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A를 이항하면 C 곱하기 B 한 거에 나누기 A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원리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게 이제 대표 유형이 있는데요. 얘를 한번 풀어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나누기 네모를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육 엑스 세제곱 y 곱하기 남아있는 아이들은 그대로 쓸게요.
이 x의 세제곱 y의 제곱 곱하기 네모가 이렇게 이항이 됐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i는 계산하죠. 육, 사, 이십사, x의 네 제곱, y의 세제곱. 근데 이제 곱하기를 또 이 네모만 남겨놓고 곱하기를 이쪽으로 이항하게 되죠. 나누기 이의 x의 세제곱, y의 제곱. 이게 네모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분수 형태로 이렇게 간단히 고치면 이엑스의 세제곱, y의 제곱, 이십사, x의 네 제곱, y의 세제곱이 됩니다. 이걸 풀면은 십이, 자, 지수, 분수의 분자, 분모가 나온 지수는 뺄셈으로 하고 지수가 큰 쪽에 자리를 잡는다. 어, 사에서 삼 빼니까 놔두고 y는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요. 음, 이렇게 각기둥의 부피라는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다. 해서 외워주시고요. 풀의 부피는 각기둥 부피에서 삼분의 일만 곱한 거예요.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다. 그리고 원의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이다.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다. 이거 가지고 이제 실생활 문제로, 활용 문제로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 사각기둥의 부피를 구하래요. 민, 한 변의 길이가 삼 엑스 네 제곱 y의 세제곱이래요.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밑넓이가 정사각형의 넓이입니다. 여기서는 이걸 두 번 곱하는 거죠. 그리고 높이는 어, 이거, 이거죠. 이거의 거듭제곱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x의 육 제곱 y의 삼 제곱. 이제 이걸 풀면은 우리가 구하려는 부피가 되겠죠. 그러면 x의 음, 육 제곱분의 삼, 삼은 구, x의 팔 제곱, y의 요거는 구 제곱. 그러면 이걸 풀면은 우리가 풀면은 구 엑스의 이 제곱, y의 구 제곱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밑, 밑면의 넓이, 정사각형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가 되는 겁니다. 자, 부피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유형 십팔 번 문제는요. 음, 자, 유형 십팔 번 문제로 또 가볼게요. 이거는 어, 부피 구하는 문제인데 부, 아, 부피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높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밑넓이를 먼저 구해야죠. 밑넓이 사 에이 곱하기 사 에이 제곱 곱하기 b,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몰라요. 그게 부피인데 그게 이게 나온 거죠. 칠십이 에이의 네 제곱 b의 이 제곱이다. 그럼 네모는 이제 칠십이 에이의 네 제곱 b의 이 제곱 나누기 사 에이 제곱 b다. 그러면 뭐 밑에다가 어, 사 에이 곱하기 육 비인데 육 비라고 써야 되는데 안 썼어요. 그러면 밑으로 사 에이 제곱 곱하기 육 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정리가 지금 밑에 이거 계산을 안 했죠. 사, 육에 이십사 에이 제곱 b, 얘는 칠십이 에이 네 제곱 b 제곱. 이래서 우리가 이거를 풀어주면은 바로 답이 나오죠.
자, 풀어주면 세 배 A의 제곱, 그 다음에 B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부피 공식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 원뿔의 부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뿔의 부피를 구한 다음에 나누래요. 음, 일단 나누는 거는 여러분이 하시고요. 브이원의 부피 한번 해볼게요. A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파이 알제곱이죠. 그래서 어, 삼 에이 비 이거의 제곱 파이 알제곱 곱하기 칠 에이의 비제곱 이렇게 풀어주시면 브이원의 부피가 나오고요. 이제 브이투의 부피는 똑같죠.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알제곱, 알제곱인데 이제 반지름이 에이제곱 비입니다. 그거의 거듭제곱을 하고 곱하기 삼 에이 에이제곱 비제곱. 그래서 요걸 따로따로 간단히 구한 다음에 이제 브이원에서 브이투를 나누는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짠! 수고하셨습니다.